안녕하세요. 분양 전문, 아, 분양 일 팀장이군요. 제가 일 팀장 박석순 팀장입니다. 어, 군자 서희스타힐스 어, 일 팀장 박석순입니다. 청약 상담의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친절하게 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이게 음, 팔십사 제곱미터. 지금 작은 방 보고 계시고요. 이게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 이게 제대로 안 되네. 음, 오늘 이거 처음 찍는 거 봐. 최초로 공개해서 여기가 작은 방 이.
간잠이 안 보입니다.
어? 저번에 생각보다 잘 나왔네. 이건 팬트리. 팬트리 공간이고 전체적으로 여기 거실, 거실, 주방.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청약 넣으실 분들 또는 선착순으로 계약하실 분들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어, 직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삼일 이삼칠 일구칠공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삼일 이삼칠 일구칠공. 잘 나왔죠, 생각보다. <laughs> 아니, 상담사님이 저렇게 말하면 어떻게 해. 이 방도 크게 잘 나왔구만. 저번에 드레스는 굉장히 컸었거든요. 이거 안방 화장실이고요. 그러게, 드레스룸은 이 정도면 됐죠. 뭐 삼십사 평 중에, 예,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피 공간. 대피 공간이고, 여기는 드레스룸. 안방이 그래도 커요. 다른 데보다는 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닥은 강화마루인 것 같고, 요즘 뭐 호텔식으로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청약 문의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청약이 안 되신 분들 무순위도 같이 신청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일육팔팔 팔구사팔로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음, 역시 새 아파트라 다르죠.
어, 가격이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 가격이 저렴합니다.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고 가격이 싸고, 그 다음에 골프장이랄지 군자산 옆에 있어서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 안녕히 계세요.